나는 불쌍한 사람들을 항상 도왔어. 학교 폭력을 당하는 자들. 제가 정말 많이 맞았어요. 그러니까 피떡이 돼가지고 이 교복 뒤가 안 벗겨져. 찢어야 돼, 가위로. 이게 근육이 다 파야 되니까. 근데 내가 무용수였잖아요. 무용수인데 스트레칭이 안 되는 거야. 몇 개월 쉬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스트레칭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고. 되게 웃긴 게 성인이 됐잖아. 어디 결혼식장에서 만나게 됐어. 날 보고 도망을 가는 거야.
도망갔어?
어, 창피하지.
야.
아, 그제 그때부터 정의의 사도 그런 게 좀 있었어.
아, 집이다.
왜 발 더럽냐?
많이 뛰어다녀서.
열어라!
친한 사람인가 본데요? 그냥 반말로 하는 거 보니까.
그죠?
아, 왔다.
어, 노룩.
어휴, 인사도 안 할 정도면?
어, 인사 안 합니다. 예.
형 슬리퍼 안 신으세요?
있나?
누구야?
누구야?
배우 국지웅 씨고요.
어?
아, 이분이시구나.
이준 배우랑은 중학교 때부터 친구인데
음.
내가 훨씬 낫네.
아, <laughs> 그 와중에.
훨씬 낫다, 진짜.
아무래도 국지웅 배우가 연기를 전공했기도 하고
아.
연기적으로도 제일 많은 대화를 나누고 의지하는 친구입니다.
가장 친한 친구.
아, 진짜?
오늘이 이제 그 칠 인의 부활 방송 날이어서 본방사수 하려고 집에 놀러 갔습니다.
어, 같이 보려고.
아, 이런 재미가 있죠, 또.
형은 왜 먹을 거 사서 들어와요?
아, 그럼요.
야, 너만 해당되는 거야, 그거는.
이거 다 우리 개인 플레이다.
음식을 시켜서 각자 먹어요, 따로?
근데 이 제 친구한테만 해당이 되는 건데 뭐 술을 마시든 뭘 하든 자기가 먹을 거를 각자 이제 사와서 먹고 각자 갖고 가는 방식으로.
아.
냉장 보관이라. 네.
오늘 하루 종일 육천 원 썼어. 구내식당.
맞아.
그러네.
연두 남의 거 날리고.
그러니까.
그러네.
이거고.
오픈어나. 저기 아니 저 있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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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쟁반 써, 쟁반, 쟁반 써, 쟁반 써. 좋아.
아 형 얘가 이거 떨어뜨리는 걸 절대 싫어해가지고 청소를 네, 덜 하기 위해서.
아이고, 아이고.
흘리지 말라고.
아니 형은 괜찮아요. 형은 떨어뜨려.
차별 대우를.
그러니까 얘랑은 제가 지금 그 많은 일들이 있었어. 그래갖고 이제 룰이 생긴 건데.
룰이 생겨가지고.
아, 저도 손님이니까 손님으로서의 그런 룰을 지켜야죠.
너는 흘리면 안 된다.
알았어.
좋습니다.
아우.
와, 이거 되게 색다른 문화다.
아 그래요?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오, 잘 따는데?
오.
아, 저렇게 벌컥벌컥.
회사에서 우리 저기 어?
그지 그지.
야 근데 이거 망했다. 이거 어떻게 따는 거냐?
봐봐.
야 이거 이거 어떻게 따는 거야? 아니 촌농 재질로 됐어요.
네, 밀랍으로 돼 있는 거죠.
그거 어떻게 따는 거예요? 어. 야 잘못됐다. 나 이거 잘못 갖고 왔다. 야 이거 쓰레기 겁나 나와.
어, 어 뭐야 이거? 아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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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쟁반 써, 쟁반, 쟁반 써, 쟁반 써.
집 되게 더러워지겠는데?
그러면 일단 짠을 나 혼자 한다 그러면?
어, 짠해, 짠해. 어, 어.
야야 나.
아, 매니저님 콜라 드시고.
제로, 제로.
아.
그래서 그렇게 해서
각자 먹는 거 너무 신기하다.
와.
좀 나눠 먹고 이래야 또.
어, 우리가 저기 음식 때문에 또 싸우고 했었잖아.
아, 진짜?
근데 원래 먹는 걸로 싸우면 또 크게 싸우잖아.
나는 그때가 솔직히 제일 진지했어.
아 진짜로? 얘랑 저랑 별로 안 싸우는데 그러니까 얘가 이제 한참 신인 살 찍고 있을 때였어요. 다이어트를 좀 심하게 하고 얘가 굉장히 예민 네, 아시죠?
아, 맞아, 맞아. 살 많이 뺐으니까.
밀가루를 막 끊고 그러고 있을 때였어요.
어.
하루에 막 한 끼 내지 막 두 끼만 먹고 막 이랬는데 그 분식집 자주 가는 데가 있어요.
음.
밥을 먹으러 가자. 좋다 갔어요. 그 뭐 나 그때 뭐 돈가스 시키고 뭐 제육볶음 시키고 뭐 그랬나?
음.
그리고 이제 만둣국을 하나 시켰. 그 만둣국이었냐? 오뎅탕이었나? 만둣국인가?
만둣국.
어, 만둣국을 시켰는데
정확하게 기억하네.
장난을 치려고 너 밀가루 어차피 못 먹으니까 야 너 이거 먹지 마 나만 먹을 거야 막 이렇게 한 거야.
어.
근데 얘가 그거에 꽂힌 거야.
어.
안 먹어. 근데 이제 얘가 이제 딱 그 삐지면은 나오는 표정이 있어요.
어.
막 웃고 떠들다가 삐지면은
음. 삐졌네.
진짜 계속 이래요.
진짜 쪼잔해 보이네.
대부분 얘가 밥 한 번 사면 그 다음에 내가 사고 이게 암묵적인 룰처럼 있는데 그날은 정확하게 지가 먼저 나가더니 포스에 자기 것만 계산하고.
어.
아, 진짜?
그래서 한 달 동안 얘기 안 하고.
어머.
어머나.
서로 지나가다가 마주쳤는데 그냥 쌩 하고 지나가고.
어머! 그렇게까지요?
아니 그러니까 왜 우리가 그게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데 강냉이 막 먹다가 그 강냉이가 야 나 하나 먹어보자 했는데 그거 하나를 안 주는 거야.
그렇지.
하나를 안 주는 거야. 여기서 그날 끝까지 안 주고 그걸 지 혼자 몇 천 개를 다 먹고 갔어. 그날 이제 만둣국에다가 또 그러니까 딱 갑자기 딱 확 오는 거야. 그 전에 일들이.
쌓였구나.
얘 예전에도 그랬는데 또 그러네? 그래서 그때 이후로 우리는 완벽하게 앞으로 더치페이다.
그래서 이거 피자도 내가 먹을 것만 지금 갖고 와서 먹, 지금 먹으려고 하는데 지금 절대 피자 안 먹잖아.
안 먹어. 안 먹어. 아, 안, 안 먹고 싶어.
이게 암묵적인 룰이에요.
절대 주지 마.
알았어.
줘도 안 먹으니까.
어차피 집에 갖고 갈 거야.
응.
삼십 대 중반 아니야 지금?
애기들이다 진짜 애기들.
근데 이건 나이와 상관없는데 뭐 왜냐면 초등학교 친구면 그 친구 만나면 그때로 돌아가.
맞아, 맞아. 그런
중학교로 또 중학교로 넘어가.
어, 맞아.
팔십 넘은 어르신들도 동창을 만나면 야, 이 새끼야! 막 이러면서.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때 별명 부르고.
네.
맞아요.
두 분이서 중학교 때부터 친구잖아요.
응.
그치, 우리 열여섯 살 때니까 이십일 년째.
야.
와, 이십일 년 했어?
생각해보니까 이십일
아직도 까고 있네.
나는 그때가 난 너무 기억이 나는데?
아니 뭐 목각 인형 만드니?
그러니까 얘가 처음에 어떻게 만나게 됐냐면 그러니까 옆옆 학교였어요, 중학교가. 근데 얘가 운영하던 댄싱 팀이 있었고 그러니까 제가 운영하는 저희 학교 댄싱 팀이 있었는데 이제 각자의 영역에서 탑을 찍은 거야. 근데 이제 더 큰 야망을 품기 위해 가지고
너무 오글.
잠깐만 이거 뭘
탑? 야, 탑을 찍을.
아, 이렇게.
중학교 때?
어, 중학교 때, 중학교 때.
서로의 명성은 이제 알고만 있는 거야. 서로. 근데 만난 적은 없는데 명성만 알고 있어가지고 되게 거슬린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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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난, 난 그냥 없는 사람을 생각해.
진짜 더러워 죽겠네.
아니, 아니, 그런 게 아니고 형.
아유 저거 더러워. 아유, 저 청소해야 돼.
이거 네가 청소하라 이거 내가 한 거 아니야?
야, 내 집이야. 내 집이니까 내가 청소하지. 야, 건드리지 마.
너무 유치하다 이거.
드디어.
예, 어쨌든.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얘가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 만나게 된 게 얘가 진짜 어떻게 있었냐면은 그 왜 막 뭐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이렇게 막 이렇게 뒤돌아서 있다가 딱 있잖아요.
어. 어. 음.
딱 이러고 있다가 너가 국종이야?
인소, 인소 재질.
같이 연합을 해서 댄싱 팀을 꾸린 거예요?
했죠. 분당구를 이제 거의 제패를 했죠.
이야.
플랜카드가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나는 진짜 내 집 거실에 꽉 찬 거야.
아, 기억나, 기억나.
내가 그거를 싸이월드에다가 찍어가지고 올렸어.
그렇지, 그렇지.
기억나?
기억나지? 많아가지고 막 택시 타고 가고 막 그랬었어.
오. 이때 진짜 제 리즈 시절.
이게 다 조직적으로 치밀하게 계산돼 있는 부분이 있었어.
왜?
야, 뭐가 얘기해봐. 야,
얘가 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대단하냐면 이제 막 우리 어렸을 때 우리 때는 그 두발 검사해갖고 머리 잘리잖아요.
아, 그지 그지 그지.
근데 이제 좀 약간 춤추고 그러면 머리털이 좀 날리고 이래 멋있는데 어느 날 이제 다 같이 잘린 거야. 얘는 얘네 학교에서 잘리고 넌, 나는 우리 학교에서 잘리고.
어.
그때 삭발했나 그랬을 거야.
어, 삭발했었다 맞다.
머리털.
근데 공연 전날까지 아무 말도 안 하다가 공연 당일날 혼자 가발에다가 비니 쓰고 온 거야.
어.
아, 진짜?
아. 엄청 튀었겠다.
혼자만 혼자만.
혼자만.
너무 잘 어울린다.
어, 이제 먹고 혼자
너무 잘 어울린대.
저, 아니, 아니, 나 저는 형 만났을 때 그런 이미지가 아니었잖아요. 고열받을 때 만났는데.
대단하네. 나는 그냥 춤만 잘 추면 되지 뭐 이랬는데 그때부터 이미 이제 뭐 비춰지는 어떤 비주얼에 신경을 쓰고 있었단
네. 네.
겉모습.
겉모습.
내가 엠블랙 때보다 인기 많았어 그때.
아 그래?
나 진짜로.
아 그치 그치. 싸이월드 그때 조회수 막 하루에 막 오백, 육백.
투데이가.
음, 그때 당시에는 진짜 엄청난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데뷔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그때 당시 오 대 얼짱 알지, 알죠?
아, 맞아 맞아.
들어봤다.
나 진짜 내가 이런 얘기하다 지금 나 좀 내일 모레 사십이 아니, 나, 내가 지금 그렇다는 게 아니고 그때 당시에 이제 아니, 아니, 안 잘생겼어.
아니, 아니, 잘생겼어.
아니, 그렇게 얘기하지 마. 아니,
근데 그때는 진짜 이쁘장하게 생겼어.
아니, 진짜 약간
오 대 얼짱 들었어요?
아니, 아, 오랜만이다.
와, 와, 너무 기억난다.
야, 알아, 다 알아, 다 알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못 들었지? 그냥 그 정도 얼짱은 아닌 거야.
아.
못 들었어요.
못 들었어요?
나 못 들었어, 못 들었어.
저 나오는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그 우리 지역구에서만 이, 이 그랬던 건데 오 대 얼짱 다음으로 유명한 사이트가 있었어. 베스트나인이라고. 얼짱 아홉 명.
아, 좀 늘렸네.
아홉 명. 베스트나인도 아는 분들은 알아요. 음. 그때 당시 정용화 저랑 똑같은 얼짱이었어요. 스키장 온나무.
어, 맞아, 맞아.
알죠? 너 알지?
와. 용화야? 베스트 나인.
베스트나인. 와, 이거 어떻게 찾았어?
와, 진짜.
와, 진짜 너무 좋다. 이거 못 넘겨요?
아니, 저 모자 안에는 비둘기가 있는 거예요.
와, 이거 너무 싫다.
야, 리얼하다, 리얼해.
그래서 내가 에프엔씨 들어갔다니까?
아, 그래서 그때 연습생으로 들어갔구나.
그래.
근데 춤을 너무 잘 추니까.
아, 춤을 너무 잘 춘다.
진짜.
와, 멋있었어.
말은 이렇게 하지만 얼마나 대단했겠어.
어.
친구지만 그래도 내가 너한테 배우고 인정하는 부분은 뭐냐면 그러니까 막 그때 어렸을 때도 막 몇백 명, 몇천 명 앞에서 춤을 추면은 막 그 관중들이 뭘 좋아하는지 얘가 본능적으로 알아. 그 엠블랙 때 했던 막 표정들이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막, 막 뭐.
아, 홍철이에요, 노홍철?
그것도 다 그때 나온 거야. 그래갖고 그 뭐 하다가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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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윙크하고 이런 게
윙크는 안, 야, 윙크 안 했어. 나 윙크 안 했고 웃었어. 야, 인정해. 그러니까 왜, 아, 웃는 게 이쁘다고 하니까.
그렇지.
웃는 거야요.
웃는 게 이쁘다고 하니까.
어.
귀엽다.
관상이나 기운이 좀 연예인 팔자였던 것 같아요. 음. 봐도. 그러니까 어딜 가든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고 주목받고.
사진 뭐야 저거?
저 사진 너무.
되게 멋있었던 것 같아.
누가? 본인이?
아니 지금 생각해보면은 되게 멋있었어 나.
아 근데 뭐 뭐 증인도 있었으니까 그 감독-
아니, 증인이 있어. 얘도 알아, 다 알아.
아, 얘기해봐, 얘기해봐.
나는 불쌍한 사람들을 항상 도왔어. 불쌍한 사람이라고 하면 학교 폭력을 당하는 자들.
어, 진짜.
나는 도왔어.
아 인정, 인정. 아 그건 아, 뭔, 뭔지 알죠.
인정하지? 형 봐봐요. 제가 정말 많이 맞았어요. 너무 오랜만에 내 괴롭히지 마. 음, 이거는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일주일 있다 답을 못 하겠어요.
자칭 이제 뭐 방범 대장이라고도 하고.
저는 솔직히 대학교 때까지도 맞았어요.
아
왜?
저는 아예 못 걸어 다녔어요.
아 진짜?
걷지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고 뭐 집에도 못 들어가고 그러니까 피떡이 돼가지고 이 교복 뒤가 안 벗겨져.
너무 심했고 엄마가 울고 그랬어요.
찢어야 돼 가위로.
어.
아니, 진짜?
고등학교 때?
어. 이게 근육이 다 파야 되니까. 근데 내가 무용수였잖아요. 무용수인데 스트레칭이 안 되는 거야. 몇 개월 쉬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스트레칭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고. 그래, 근데 제가 되게 멋있는 <laughs> 멋있는 게 뭐냐면 저 이후로 제 밑에 애들을 다 바꾼 거야.
어.
음.
아.
다 바꿨어.
그런 문화 없애버렸구나.
애들을 막 선배가 시켜서 애들을 막 그게 뭐 전통이라 때리래. 내가 이렇게 때렸어. 이렇게. 이렇게 때렸습니다. 하고 내가 어.
소리로만 내고.
내가 진짜 그 되게 웃긴 게 성인이 됐잖아. 어디 결혼식장에서 만나게 됐어. 날 보고 도망을 가는 거야.
도망갔어?
어, 창피하지.
야.
음, 피했어요, 저를 보고.
아, 그제 그때부터 정의의 사도 그런 게 좀 있었어. 어, 좀
어, 멋있다.
근데 그건 진짜 멋있다.
몇 시냐?
열 시, 열 시지 방송.
방송 열 시지.
야, 잠깐만, 나 그거 써야 돼. 연기 노트. 어.
연기 노트?
지용 씨가 이제 이준 배우가 나오는 모든 작품들을 모니터하고 약간 그것들을 필기 노트를 통해서
아.
정리를 해서 보내줄 때가 많아요.
오.
자주 이제 바쁘면 못 만나니까.
진짜요?
네, 네. 이런 연기에서 이렇게 하면 좋았고 감정이 좋았고 뭐 눈동자를 너무 굴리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뭐 어떤 여러 가지 디테일하게 이제
디테일하게.
강사님처럼 얘기를 해줬구나.
네네네.
야, 이거 세밀하게 해주네.
와.
누가 이렇게 해줘?
너무 고맙다.
그러면 만둣국 정도는.
아.
아니 제가 이 친구 여행도 보내준 적이 있어요.
어, 그래요?
되게 그러면 이번에 칠인의 부활 때 같이 한번 촬영한 적 있었잖아.
그치?
칠인의 탈출 때 시즌.
칠인의 탈출 때 얘가 국밥집 잠깐 도와줬는데 얘도 그때 엄청 급하게 들어갔어요.
아, 그- 아, 맞아, 맞아.
얘 그, 그때 연극하고 있었고 리허설하고 잠깐 쉬고 공연인데 잠깐 쉴 때 얘가 와서 찍고 바로 간 거야.
음.
이제 급하게 애가 야 되게 중요한 역할이야.
음.
이 작품에서 그래서 어 난 너무 고맙지.
어.
그래서 알겠다 뭐냐. 그러더니 갔어. 얘한테 두드려 맞는 씬이었어.
아.
보니까 내 캐릭터가 노인한테 욕하고
음, 맞아.
나 여자도 때려 이러면서 협박하고.
맞아.
국밥 달라 그랬어요.
어 맞아 나 이거 봤어.
아, 해장국 달라 아 여자도 때려.
나 이거 봤어.
이게 씨. 찍지 말라고. 씨.
이거 하려고 불렀네.
복수하려고. 만두국 복수하려고.
이거 얼마나 오래 찍었겠어.
근데 이제 방송 시작하겠다.
어, 야 맞다.
오늘이 저기 그거잖아. 사회잖아.
너 분량 많냐?
나는 늘 많아.
아 진짜 저런 말 왜
숨기지 않아.
우리도 민도혁한테 힘을 실어주자고. 추락한 영웅 매튜리.
내, 내, 내 드라마 본방을 이렇게 보는 건 또 처음이라 기분이 이상하다.
그러니까.
꼭 봐야겠어. 한날 얼굴 봐야 안심될 것 같다.
네가 무슨 자격으로 여기를 나타나? 환나는 안중에도 없었으면서?
어 메모한다 메모한다.
아, 그래서 그런 새끼한테 목숨 구걸해가면서 이렇게 기생충처럼 살아가는 거야?
야.
그러니까 이런 걸 잘한 거야. 그러니까 앵글 안에서 몸을 많이 안 쓰고 시선 살짝 깔았다가 뜨고 딱 정확하게 보고 얘기하는.
내가 지옥에 가더라도 케이디 목은 꼭 들고 갈 거라고.
이 목소리 톤이 정확하게 얘가 삐졌을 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기분이 안 좋을 때 나오는 톤.
케이디 목은 꼭 들고 갈 거라고. 기분이 안 좋았어 저. 어.
생활 연기하셨네.
어 너무 짠해.
쳐다만 봐도 눈물 날 것 같아.
어 너무 짠해.
너무 잘하셔.
근데 진짜 저 선배님 그런 분 아니에요. 춤 겁나 잘 춰.
몰입, 드라마 몰입을 다 깨버리네.
어? 대단한 분이에요.
아 그래요?
아 진짜? 진짜야?
뭐야?
키가 장난 아니에요, 선배님.
반전 매력이네.
어 웬일이야 웬일이야.
와.
진짜 잘 추시죠? 기본기가.
진짜 멋지시다.
나 봤거든. 갑자기 <laughs> 이제 힘들 거 같아. 그러고 이제 다음날 감정이 치는데.
와! 락킹 스타.
아는 사람 아무도 없는 데서 다시 시작하자. 나 가수 되고 싶어.
아, 근데 저 선배님 눈빛이 너무 슬퍼 나는.
그치.
어.
아, 나, 나까지 몰입 깨져 지금.
어.
아, 우리도 깨졌어, 머리.
어떻게 해? 우리도.
그동안 보면서 아, 너무 마음이 안 좋고 막 슬프고 그랬는데 춤 잘 추신다고 하니까 약간
엄청난 끼.
아니, 아니 난 저 선배님 표정만 보면
그래, 저런 표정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라니까.
어, 아, 나는 와 말도 안 돼. 저 저런 표정은 실제로 같이 연기했을 때도 와, 나 막 계속 너무 잘하면 내가 말리는 건 뭔지 알아?
맞아, 맞아.
아, 너무 진짜로 잘해버리면 아. 제가 연기를 같이 안 하고 구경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 나도 모르게 뭐지?
상대.
어. 이렇게 되면서. 예.
자신할 수 있어요? 아직은 이음 배지가 있으니 잘 써먹어봐야죠.
내가 내가 안 나오네.
주인공 왜 이렇게 안 나와?
분량 많다고 그랬는데.
이날 유독 없 아니 이, 이 전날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 왜 이날 안 너무 안 나와가지고.
이분이 제일 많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락킹스타가?
너 분량 많냐?
나는 늘 많아.
아 진짜 이 전 회차는 진짜 많이 저밖에 안 나왔었어요.
먹을 게 없으셔.
지금 한 줄 쓰고 안 쓰고 있어.
놀고 있어. 손이 놀고 있어.
아니 내가 왜 안 나오냐?
분량이 없네. 저 다 잘렸네. 너 감독님이랑 싸운 거 아니지? 그런 거 아니지?
아니 야, 내가 후반부에 많이 나오나 보다.
알았어, 기대할게.
야, 나 나왔어.
어, 깜짝이야.
아, 이럴 게 아닌데 진짜.
나 나올 때 말하지 마라.
난 한 번에 동생 집 쪽으로 한번 가볼게.
뭐야?
끝났어.
칠 초 나왔네.
와 진짜 이날
어제 걸 틀까요? 그냥
어제 걸 틀어. 아니 뭐 이렇게 좀 코멘트를 해줘야 되는데 이건 뭐 해줄 게 없네.
내가 어제 많이 나왔거든.
어저께는 나 지금 두 페이지 나왔어요.
나 이제 나와. 곧 나와.
어.
어.
아이고.
지금 죽여버릴 거야. 참아. 죽여버릴 거야.
어, 윤태영이야.
어.
죽여버릴 거야. 이제 잘 아니야.
아우, 너무 사악하게 연기 잘하지 않아?
음.
오. 그 순간 몰입력이 좀 얘가 진짜 확실히 좋은 것 같아.
쥐디치지 마라 이제 와서.
나 진짜.
자, 서버를 뒤늦게 너무, 너무 늦었어.
아니, 아니, 아 진짜 인정.
이제 나 나오니까 자 집중해.
일단 한 컷.
한 컷.
뭐야?
정신, 정신이다.
정신이가 대사가 진짜 많아요.
생각해보니까 오늘 화가 내가 제일 안 나오는 화 같긴 하네요.
아, 어제 재밌긴 했어. 아, 근데 방금 대사 없는 씬 되게 좋았어. 그러니까 이게 이런 게 어려운 거거든. 그러니까 이게 대사가 없는데 이제 그 상황 설명을 다 해주는 그런 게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아, 그치, 그치.
고급 연기야.
아, 그럼 그래.
굉장히 자연스러웠어.
아,
그래.
예고편에서 결혼하는 거 나와도만.
어, 이제, 이제 나는 나는 오늘 더 이상 안 나와요. 근데 후반부에 많이 나오나 보다. 아니 내가 말 <laughs> 진짜 무슨 나 주인공이야.
아, 그럼. 그렇지.
오늘만 이런 거야.
어떻게?
아이고.
아이고. 아하. 와. 나, 주인공 맞지?
야, 우리 제작진들 그러니까.
너무 정확하게
와, 진짜 이거 처형이네요. 공개 처형. 와.
공개 처형.
어저께 걸 봤어야 됐네.
아니 내가 많이 나 나 많이 찍었어. 나
맞아.
아, 그래서 내가 어저께
나였고 막찰도 나였어.
첫 찰도 나였고.
혹시나 대본을 다시 펴봤어요.
네.
이럴 리가 없다.
네.
그죠? 왜냐면 촬영 분량이 거의 매 회차 거의 일주일에 오 일, 육 일을 찍었는데 근데 이날만 진짜 딱 없는 거예요.
음.
음. 연도 마찬가지. 연도 너무 억울해.
연도,
연도 그날만 바람이 없었어요. 진짜 너무 안 도와준 거예요.
그날에 뭐가 안 도와준다.
아, 재밌네요, 근데.
아니 잘했어. 아 진짜로.
너 나가.
아니 아니 진짜.
어, 너는 이제 어, 어, 가 이제.
나 잘 먹었고. 야 이게 남은 건 내가 집에 가져.
어 가져가. 제발 가져가고.
와.
아 너무 털렸다.